그래서 아 진짜로 나무로 해가지고 다지지 말라고. 이것만 이것만 뜯으면 되는 거예요. 음, 제가 이 학교를 이제 전근을 딱 왔는데 가장 놀랐던 모습이 그 교실 이외에 학생들이 나오질 않아요. 우선은 밖에 애들이 앉아서 쉴 곳도 없고 놀이터도 없어요. 교실 밖에서 학생들끼리 어울릴 수 있고 놀 수 있는 공간을 좀 만들어야 되겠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어, 이천십칠 년도부터 이제 좀 시작을 했는데, 체육부장을 하면서 운동의 그 예산 중 일부를 가지고 먼저 학교 야외에 그 놀이마당을 페인트로 학생과 선생님들이 같이 그렸어요. 그랬더니 아이들이 그 놀이마당에서 이제 놀기 시작을 하고, 그다음에 어울림 프로그램 예산이 있어서 어울림 프로그램으로 학생들이랑 같이 야외에서 어울릴 수 있는 야외 커뮤니티 테이블을 만들었어요. 그래서 아, 이거다. 학생들이 어울리고 놀 수 있는 공간을 학생들과 같이 만들었을 때 아이들이 점점 이제 교실 밖으로 나오고 자기들끼리 어울릴 수 있는 기회를 갖게 되겠구나라는 생각을 하고 시작을 했었죠. 공간 재구성 활동을 학생들하고 하면서 학생들이 아, 이게 불편했었구나. 내가 단지 익숙했을 뿐인 거지 이게 원래는 이렇게 되면 안 되는 거였구나라는 이런 생각을 하게 되고, 그 문제를 어떻게 해결할까 이제 고민을 하게 되죠. 그래서 이제 학생들하고 같이 공간을 만들기 시작을 했고, 만들어 놓다 보니까 계속해서 문제가 생겨요. 그 공간에 부족한 게 생기고 또 필요한 게 생겨요. 저희 학교 같은 경우는 학생들이 그 문제를 발견하고 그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직접 제작을 하거나 그럼 직접 탐구를 하거나 실제 생활 문제 해결에 참여를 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학습 활동의 소재가 가상이 아닌 자기 주변의 문제를 학습 소재로도 삼고 활동 소재로도 삼고, 그러면서 이제 자신의 그 생활을 직접 바꿔나갈 수 있는 그런 수준까지 왔다고 생각을 합니다.
공작소가 어떤 의미냐고 아이들한테 물어본 적이 있었어요. 그랬더니 아이들이 나무 같은 곳이라 그랬었어요. 여기에만 오면 그냥 학생들이 휴식을 즐길 수도 있고 친구들과 어울릴 수도 있고 자기 취미생활을 할 수도 있고 말 그대로 아낌없이 주는 나무 같은 느낌을 가-, 그 받는 곳이 이 엉뚱공작소라고 학생들이 말을 했었는데, 뭔가 활동을 하는데 자기만을 위해서 활동을 하는 게 아니라 다른 사람을 도와주고 이롭게 하는 활동들을 하기 시작을 하고, 이 공간이 아이들에게 이타적인 삶을 살 수 있고 생산적인 삶을 살 수 있는 곳이라는 걸 가르쳐 줄 수 있다는 것. 학교에서 공간 재구성, 공간혁신, 뭐 사용자 참여, 공간 설계 여러 가지 지금 이제 사업들이 추진이 됩니다. 그런데 이제 여러 가지 수준과 범위인 것 같아요. 아이들이 그 공간에 개입할 수 있게 해주는 게 가장 먼저지 않을까. 창문에 낙서를 하든지 교실에 뭐 작은 뭐 벽지를 붙이든지 페인트를 발라보든지 이러한 소소한 경험들을 통해서 그 공간에 대한 감수성이라든지, 어, 이런 부분들을 어, 학생들과 해, 먼저 해보시는 것이 조금 도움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